오! 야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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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안녕하세요, 낚시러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십이월 구일 월요일이고요. 여기는 벌말 구방파제입니다. 신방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제 구방으로 제가 쫓겨났습니다. <laughs> 신방 자리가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구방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주로 이제 사용하는 이제 우럭 채비가 있는데 이 단 채비예요. 위에다가는 오징어, 밑에다가는 새우. 우럭이 바로 물었어요. 뿌띠 감생. 또 볼락 나왔어요. 야, 감성돔이 아직도 남아있어. 이십, 이십짜리. 또 애장어. 진짜 잡히지 말아야 할 녀석이 계속 잡히고 있어요. 이거는 바늘 끊고 던질게요. 자, 아까 일 번 낚싯대 입질 왔었거든요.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낮에 날이 좀 우중충하니까 낮부터 장어가 나오기 시작해요. 자, 그래도 장어 킵 사이즈 정도 되는 장어 하나 나왔어요. 잠깐만요. 최고 중요한 게 있어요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! 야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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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, 금방 잡은 거예요?
예.
이야, 대단한 놈인데?
<laughs> 야, 미. 아, 미.
어쩌라고님이 저 고양이 봐라.
<laughs> 야, 이거 장어 영상 못 보여줄 뻔했어요. 와, 큰일 날 뻔했어. 야, 고양이 조심. 자나깨나 <laughs> 고양이 조심. 어? 야, 입질 왔어요, 이것도? <laughs> 야, 장어가 갑자기 왜 나오지? 또 장어 나왔어요? 장어 괜찮은 사이즈 하나 나왔어요. 어, 왜 이 시간에 장어가 나오지? 미쳤네. 왔어요? 왔습니다. 이번에 다시 왔어요. 자, 그래도 괜찮은 장어 한 수 더. 아까 거랑 비슷한 사이즈 한 수 더 나왔어요. 장어. 장어가 갑자기 막 무네요. 오늘 장어 파티 느낌. <laughs>
도화 형님이 꼬랑지 뭘로 끼시는 거예요?
아, 이거요? 이거 어, 또 저만의 비법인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대공개. 아주 간단해요. 뭐 별거 없어요. 제가 이제 쓰는 방법은 바늘이에요. 자, 바로 이, 이겁니다. 이게 무슨 바늘이냐면 와일드 훅 큰 거예요. 와일드 훅 바늘 큰 거. 자, 이거예요. 여기를 펜치로 눌러버려요. 딱 집어버려요. 그럼 뺐다 꼈다 싶거든요. 꼬리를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것을 뺀 다음에 이쪽에다 꼬리를 놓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장어를 이렇게 건 다음에 이렇게 해서 거꾸로 놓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이런 고리같이 이제
좋아 형님이 오호 신박하네요 키키키윽.
이렇게 걸 수가 있는 거예요. 삼각대라든지 어디다 이렇게 걸 수 있어요. 이렇게 어디든 이렇게 걸어 놓는 거예요.
정승대님이 오 좋아요.
네, 여러분들도 괜히 낚시바늘 그 하나씩 버리지 마시고요.
오션스님이 빨리 특허 출원해야겠어요.
<laughs> 이렇게 고기를 잡고 이렇게 널어 놓으시면 돼요. 어떤 거, 장어든 고기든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어요. 편하게. 자, 이것도 장어 작은 거 달려 있는 것 같아요, 느낌이.
황금봉돌님이 볼락.
<laughs> 어? 입질 보고 어떻게 아셨대? 야, 돗자리 까십시오. <laughs> 귀여운 볼락. 야, 너, 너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이거 줄게, 줄게. 어, 고양이가 내 밑에서 지금 제 물고기 뺏으려고 지켜보고 있어요. 일로 와, 줄게. 자, 고양이. 어, 이거는 황해볼락이라고, 어, 원래 작은 거예요. 이건 고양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배가 불렀어. 큰일 났네. 야, 왔다. 대물놀래미 <laughs> 겁나게 커요. 야, 이, 이 보이시죠? 놀래미입니다. 어휴, 어휴, 방생할게요. <laughs> 자, 놀래미. 놀래미 금어기입니다. 오늘 애들이 아주 잘 먹네요. 사이즈가 좀 괜찮은 우럭이 나왔어요. 이번은 킵 사이즈. 자, 킵 사이즈.
아이쿠님이 이십구.
킵 사이즈 오랜만에 나왔어요. 오케이. 감 잡았어. 방금 분명한 건 입질이었어요. 제가 봤을 땐 물살이 아니라 입질이었어요. 야, 바로 왔어요. 야, 드디어. 자, 왔습니다. 야, 대물 놀래미 나왔어요. 와, 나 미치겠다. 이거 지금 사자, 사자 돼요. 사자. 사자 정도 되는 거예요, 진짜. 아니, 왜 네가 여기서 나와. 방생하겠습니다.
대선생님이 아.
금어기에요, 금어기. 자, 스트레스 최대한 안 받게. 자, 방생합니다. 안녕. 아니, 보내줬더니 다시 물었어? 놀래미 또 큰 거 나왔어요. 아, 나 미치겠다. 왜 이럴 때만 잘 나오냐고. 어? <laughs> 바늘은 항상 줄 잘라서, 줄 잘라서 방생을 할게요.
미꾸라지 미끼를 쓰실 땐 이런 집게 있으면은 굉장히 편해요. 집게 없으면 오히려 미꾸라지 끼기가 너무 힘들어요. 잡을 수가 없어요, 미끄러워서. 등 최대한 위쪽, 너무 위쪽 집으면은 터져요. 뼈를 다치게 하면 마비가 오기 때문에 최대한 등지렁이랑 뼈 사이로 넣어서 미꾸라지를 끼셔야 돼요. 꼬리도 움직이고 머리도 움직일 수 있게 물속에서 좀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줘야 돼요. 정말 크죠? 망둥어? 보이시죠? <laughs> 저렇게 큰데 손맛이 하나도 없어. 이 욕심쟁이 미꾸라지를 망둥어가 먹어버렸어요. 지금 이거 미꾸라지 가서 알아서 먹으라고 입에 넣어주고 갈게요. 오늘은 망둥어의 저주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아유, 뭐 망둥어가 나오고 그래 여기서. 여기가 망둥어 포인트가 아닌데. 바람 터졌습니다. 이게 마지막 캐스팅이에요. 이제 더 이상 캐스팅 못 할 것 같아요.
눈먼광어님이 비읒.
구독과 좋아요.
대공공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. 눈먼광어님이 키키키요.
자, 저는 여러분이 시키시면 어, 다 합니다. <laughs>